캐릭터 보면 더 귀여워서 미칠걸? 완전 귀여워 캐릭터. 얘가 캐릭터예요. 얘가 주인공. 얏! 어제 에어대시까지 배웠죠? 아, 이제 키가 생각이 안 나네. 그래, 대시가 이거였죠? 음악 게임부터 시작했는데 맞아요. 요즘에 안 하죠. 아, 하긴 해요. DJ 맥스라고 간간히 하는데. 어디까지 진행했었지? 아마도 여기 아니면 그 다음에 여기 문 열어야 돼. 여기 문. 그러려면 여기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아니죠? 여기 못 가잖아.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냐? 일단 가보자. 일로 가볼게요. 화잇? 거기가 어디야 근데? <laughs> 여긴가? 정답. 아, 가보자. 제가 원하는 에어대시가 생겼어요. 이제 잘할 수 있겠죠? 아, 갈 수 있구나 여기. 이렇게 가야겠다. 아래로. 뭐하는 게임이냐고요? 아, 이게 초반 스토리부터 봤어야 되는데 이게 진짜 감동 스토리거든요. 초반 감동이 진짜 장난 없는 게임인데 아쉽네요.
약간 감동 스토리인데 그런 게임을 좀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약간 저는 처음 할 때 좀 힘들었어요, 개인적으로. 문 열고. 아, 이제야 문이 열리네, 드디어. 결국에 여기 길이 없잖아. 정확히 뭐 하는 게임이냐면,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오리라는 이 캐릭터가 그걸 알아보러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. 그 예전에 그 뭐라 그러지? 좀 오래전에 살았던 애들의 멸종이 된 이유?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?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느낌인데 아닐지도 모르고. 저 위에는 어떻게 올라가지? 아, 이렇게 가면 되겠다. 아니야. 한글 패치. 아, 맞다. 한글 패치부터 하고 하자. 아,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아.